부활하신 예수께서 나타나셔서 제자들에게 성령 강림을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된 말씀처럼 성령이 강림하고 제자들이 성령 충만하게 되었을 때 그들은 정말 딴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 과정 속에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몰려오는 놀란 역사가 벌어지게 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스데반의 순교와 더불어서 예루살렘에 박해가 시작됐습니다. 그때 예루살렘 교회는 두 부류가 있었습니다. 한 부류는 히브리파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한 부류는 헬라파 그리스도인들인데 그들은 이방에서 태어났습니다. 이방에서 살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예수를 믿게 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핍박은 헬라파 그리스도인들에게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쩔 수 없이 자신들의 고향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박해를 피해서 돌아가는 과정 속에 들린 곳이나 잠시 머문 곳에서 그들은 예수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런 과정 속에 안디옥에 머물렀던 사람들, 그 사람들을 통해서 안디옥에도 예수 복음이 전해졌는데 그곳에 안디옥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이 안디옥 교회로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면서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갔습니다. 그런데 이 안디옥 교회는 리더십이 세워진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그런 소문들이 예루살렘 교회에 전해졌을 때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안디옥 교회로 바나바를 파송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바나바는 예루살렘 교회에서도 하모니와 연합의 통로로 귀하게 쓰임받던 일꾼이었습니다. 바나바가 처음 대면한 안디옥 교회는 예배도 훈련도 섬김도 나눔도 제대로 준비되지 못한 공동체였습니다. 그런데 바나바는 다른 것 보지 않고 그 공동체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나바를 안디옥으로 보내신 까닭은 그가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바나바가 예루살렘 교회를 대표해서 안디옥으로 간 까닭은 그가 칭찬하기를 즐긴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칭찬하기를 즐기고 칭찬하는 그 삶을 우리 삶의 자리에서 서로 나눌 때 우리 교회는 더 건강하고 하나님 기뻐하신 공동체로 더 탄탄하게 세워져 갈 수 있습니다. 바나바는 하나님 앞에 백 퍼센트 헌신하는 성령의 사람이었습니다. 오직 그에게는 주님께만 영광 돌릴 수 있으면 모든 것이 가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성령의 권능을 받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기쁨을 억누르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주께서 예루살렘 교회 수많은 사람 중에 바나바를 안디옥으로 보낸 까닭은 그가 자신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인됨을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 있는 사람, 칭찬하기를 즐기는 사람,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은 다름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 세상 속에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도 저도 백 퍼센트 헌신된 사람이 되어서 그리스도인으로 세상 속에 잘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 소망 가지고 그 용기를 내어서 오늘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으로 우리 삶의 열매 풍성히 맺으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